화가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화를 쌓아만 두고 표현하지 않으면 그게 내 마음을 해치기도 하고 더 나아가 건강까지 망가지기도 하죠. 그렇다고 모든 순간 화를 내면 어느 순간 내 주위엔 아무도 남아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관계를 망치지 않으면서 똑똑하게 화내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목소리를 키우지 않고도 상대가 오히려 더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는 화내기의 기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Hirenze입니다. 화, 꼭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화를 잘 내지 못하거나 화를 내는 걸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이걸 겁니다. 내가 이렇게 말해서 관계가 틀어지면 어쩌지? 그래서 필요한 게 관계를 망치지 않게 똑똑하게 화를 내는 기술인데요. 여러분은 화가 날 때 주로 어떤 식으로 화를 내시는 편인가요? 화가 나면 심장부터 막 뛰고 매 목소리가 떨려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오시나요? 아니면 화가 크게 난 나머지 자꾸 큰 소리를 내게 되시나요? 화를 내는 사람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듣다 보면 그래서 나한테 어떻게 하라는 거지? 더 혼란스러워지는데요. 사과를 해도 화를 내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데도 계속 화를 내는 사람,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관계를 망치지 않고 발전시키려면 화를 낼 때 기억해야 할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분노 대신 해결에 초점을 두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화가 나는 상황, 분노하지 않고 해결에 초점을 둘 수가 있을까요? 다음에 네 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일 번 전에 오늘은 화를 내기 전인 영 번부터 갑니다. 영 번. 화가 나는 순간 왜? 빠르게 질문하기. 화를 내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일 번이 아닌 영 번이 되었습니다. 특히 화가 날 때 감정에 휩쓸려서 나도 모르게 큰 소리를 내시는 분들 영 번이 필수입니다. 바로 화를 욱 하고 내기보다는요, 화가 났을 때 그 즉시 화를 내지 않고 오 분이라도 잠깐의 시간차를 두는 거예요. 내가 왜 화가 났는지 한번 자문을 해보는 거죠. 폭발을 하고 이어진 폭언은 후회를 부르기 때문입니다. 관계를 악화시킬 수가 있죠. 때문에 화가 나는 상황, 감정을 조금 분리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화를 좀 가라앉히면서 내가 왜 화가 나는지 그 원인을 혼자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화가 나는 이유가 상대방의 무례한 언행일 수도 있지만요, 생각해보면 별일 아닌데 내 컨디션 때문에 유독 짜증스럽게 그 말이 받아들여질 때도 있기 때문이죠. 야근이 이어져서 피로가 쌓이고 전날 잠까지 잘 못 잤다면 타인의 작은 말에도 상처를 받거나 화가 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단순 컨디션 때문인지 아니면 이걸 지속해온 상대방의 문제인 건지 혹은 내 선에서 절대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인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이 필수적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싸움으로 들어갑니다. 똑똑하게 화내는 법 첫 번째입니다. 일. 상대에 대한 비난 대신 행동에 초점 두기. 해결에 초점을 둔 화내기. 네, 일 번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통 화가 나면 상대에 대한 비난이 앞서죠. 네가 이렇게 해서 열받아. 너 잘못됐어. 대신 주어를 바꿔보는 겁니다. 주어의 자리에 행동, 사건을 두는 거죠. 상대를 비난하는 대신 행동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을 하는 건데요. 넌 사람이 왜 그렇게 약속을 안 지키니? 약속 시간에 맨날 늦는 건 나에 대한 배려가 없다고 느껴져. 이렇게 상대가 지속적으로 늦는 행위에 초점을 맞춰서 말을 하는 식입니다. 그럼 듣는 사람의 비난이라기보단 자신의 행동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반발심이 덜 생기죠. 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행동을 고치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늦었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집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사과를 했겠죠. 행동뿐 아니라 상대의 말이 만약에 상처가 된 상황이에요. 화가 나서 상대에게 지금 되게 무례하신 거 아세요? 이 말에는 주어가 당신입니다. 당신 지금 되게 무례하다. 죠. 이를 행동 위주로 바꿔서 말해볼게요. 방금 말씀은 무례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상대가 아닌 행동에 대한 말이기 때문에 상대를 비난하는 말투보다는 덜 공격적으로 들리지만요. 이때 기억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비꼬기 대신 있는 그대로 말하기입니다. 화가 나면 자꾸 비꼬는 말을 하려는 유혹을 받죠. 참 일찍도 다니네. 이건 행동에 초점이 가있지만 비꼬는 말투기 때문에 불필요한 이 차 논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화를 내는 포인트는요. 상대에게 불필요한 감정적인 빌미를 주지 말고 최대한 내가 요구할 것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비꼬기는 금물이겠죠. 대신 있는 그대로 말을 하는 건데요. 위에서 말한 행동에 초점을 두어서 말하면 많이 늦었네 가 됩니다. 똑똑하게 화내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 협박, 강요 대신 바람, 요구. 화를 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강요나 협박을 하게 되죠. 한 번만 더 늦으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 이처럼 화가 난 나머지 상대에게 협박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상대가 정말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의 표현은 또 하나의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강요나 협박으로 상대를 통제하려는 시도이기 때문인데요. 관계를 해치지 않는 화를 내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화가 나는 이 상황을 해결하는데 초점을 맞춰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일찍 나왔으면 좋겠어. 더는 기다리기 힘들다. 이렇게 내가 상대에게 원하는 바람, 요구의 말이 좋습니다. 싸우던 중 상대가 자꾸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는 상황이에요. 이때 너 앞으로는 무조건 내가 하는 말에 토달지 마. 이건 강요의 말투입니다. 대신 지금 하려는 대화는 그게 아닌데 원래 대화로 돌아가자. 이건 싸움을 바로잡는 요구가 됩니다. 만약 내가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 싸울 때 협박이나 강요를 자주 한다면 예시처럼 바로잡는 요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대화에서 중요한 건 이건데 자꾸 말꼬리 잡는 대화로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바람을 이야기를 하면 상대가 잠깐 이성을 잃었더라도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관계를 망치지 않고 화 제대로 내는 법 세 번째입니다. 삼. 강한 표현은 최후의 순간을 위해 아껴두기. 화가 나면 상습적으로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거면 헤어져. 너 한 번만 더 늦으면 나랑 절교야. 처럼요. 혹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되돌릴 수 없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화가 나서 이런 말이 입 밖으로 맴돌더라도요.
삼키셔야 합니다. 특히 헤어져, 절교야 처럼 인연과 관련된 말이 상습이 되면요, 어느 순간 말의 무게가 점점 가벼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진짜 헤어지고 싶은 순간 그런 표현을 했어도 상대가 그걸 가볍게 받아들입니다. 너무 말을 자주 했기 때문이죠. 혹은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화가 나서 진심이 아닌 말을 막 내뱉다가 헤어져, 절교야 했어요. 근데 상대는 그 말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그때부터 마음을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어떤 말은 말 한마디로도 상대를 돌아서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관계가 그렇게 가벼웠어? 듣는 사람이 실망하고 관계를 다시 보게 되는 거죠. 화가 난다고 해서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 큰 소리를 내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정말 잘못을 했더라도 해결이 아닌 분노에 초점이 맞추어진 싸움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화를 내고 오히려 관계를 발전시키는 현명한 화내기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영. 화가 나는 순간에 뭐해? 빠르게 자문하기. 일. 상대에 대한 비난 대신 행동에 초점 두기. 이. 협박, 강요 대신 바람, 요구하기. 삼. 강한 표현은 최후의 순간을 위해 아껴두기 였습니다. 저는 오히려 화가 난다고 해서 크게 막 소리를 지르고 폭언을 하는 사람보다는 조곤조곤 뼈를 때리는 사람이 제일 무섭더라고요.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왕이면 조곤조곤 이야기를 하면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고차원적인 화내기의 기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희렌최였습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여러분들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